오늘은 태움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아, 네. 근데 저는 사실 제니쌤이랑 직장 선후배 관계라서 조심스럽긴 한데 한번 쿨하게 얘기해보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아이, 그럼. 편하게 해. 근데 보리쌤은 태움 당한 적 있었나? 최악이었던 썰 있어?
뭐, 무섭긴 한데 어, 저는 이직을 한번 한 케이스니까 티 안 나게 섞어서 말을 할게요. 저 신규 때 응급실에서 있었을 때 일인데 당시에 입사하고 액팅만 하다가 육 개월 지나서 갓 차지 교육을 받고 경안구역을 담당할 때였어요. 응급실에서는 환자가 내원하면 triage 담당자가 구역을 배정해주잖아요. 네, 보통 그 triage 간호사는 한 사 년차, 오 년차 되는 간호사인데 그 연차 쌤들이 유독 저희 연차를 굉장히 미워했어요. 그 이유도 진짜 어이없긴 한데 왠지 아세요?
왜?
음, 자기네 한 기수 선배가 그 쌤들을 엄청 태웠는데 그 사람들 preceptee 연차한테 복수하는 거였어요. 참 유치하죠? 차라리 일 못해서 혹은 개념 없어서 태워진 거면은 노력이라도 하겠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없는 것 같아요.
와, 지 선배한테는 못하고 니들한테 그냥 화풀이한 거네? 괜히 포셉도 막 미워지고 그랬겠다. 너네 포셉도 알고 있었어?
네, 이 사실도 사실 그 preceptor 선배한테 들은 얘기였어가지고 또 어이없는 게 저희 밑에 연차는 저희 태우던 그 선생님들의 preceptee 연차였거든요.
음.
어, 만약에 좀 싫으면은 너네도 그렇게 애들한테 후배한테 그렇게 해라 라고 하는데 어, 적어도 그렇게 똑같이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진짜? 완전 아예 그렇게 그냥 고착이 되어 있었네.
네, 그쵸, 어이없죠. 아무튼 그렇게 경안 구역 담당을 하고 있는데 그날 유독 너무 벅차고 힘이 드는 거예요. 그날 같은 듀티에 액팅 뛰는 동기가 있었는데 triage 구역 이야기를 몰래 들은 걸 얘기해주는데 정말 가관이었어요. 어, 보리 간호사 정말 완전 힘들어야 되는데 난 쟤 어차피 저기로 뺄 거니까 대충 해. 동의서랑 검체 알아서 하라 그래. 아, 이 캐릭터 좀 상태 이상하다. 저 구역으로 빼자. 이러면서 엄청 히히덕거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근데 그건 어딜 가나 assign으로 갈구는 건 좀 있는 것 같아. 티 안 나게 약간 태우는 법 중 하나인 것 같아.
음. 아, 어쩐지 다른 구역은 널널한데 내 구역 환자는 배로 많더라고요. 이게 중증도에 따라 배정되는 거라서 생각해보면 어떤 환자는 이 구역에 오면 절대 안 되는 거였거든요. 게다가 초기 구역에서 정리도 개판으로 해서 넘겨놓고.
완전 당했네.
아, 맞아요. 저는 그때 제가 생각해도 꼰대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규고 부족하니까 바짝 엎드려서 잘 해보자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 말 듣고 너무 정떨어지더라고요. 그때부터 삐뚤어지기 시작했죠. 오히려 그때부터 공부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냅다 항상할 순 없으니까 팩트로 조지자.
아, 그래도 넌 되게 착했다. 나는 신규 때 완전 항상 친 적 한 번 있었거든. Ventilator 환자가 꼭 에이비지에이를 나가야 된다는 거를 몰랐는데 선배가 그걸 발견하고 걸렀었던 거지.
음,
그래서 닥터한테 물어봤는데 안 나간다고 하더라고.
음, 네네.
음, 그럼 된 거잖아.
그쵸, 굳이 할 필요 없죠.
그래서 나 너무 그래도 죄송하니까 다음부터 잘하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어깨 살짝 만졌는데 그걸 완전 뿌리치더라고.
네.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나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그쵸. 그니까요.
근데 나도 좀 못된 게 그때부터 그 사람이 너무 싫어지면서 다음에 내가 복수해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출근하면 그 임상 기록을 보잖아. 배액관이라든지 이런 칸이 비어져 있으면 아예 직설적으로 대놓고 말했어. 이거는 안 나와서 안 적어놓으신 거야? 이런 식으로.
음, 어우, 어, 어우, 장난 아니시네요.
응. 그래서 그거를 몇 번 했더니 이상하게 생각한 주변 선배들이 선배한테 먼저 무슨 일이 있었냐, 왜 이렇게 잘해주지 그랬냐 물어보고 이게 점점 계속되니까 나중에는 나한테 화살이 돌아오면서 내가 이제 공격을 받기 시작했지. 그 삼 년간 선배들이 등 돌리고 나도 엄청 힘들었었던 것 같아.
어우, 어떻게 그 삼 년을 버티셨어요?
글쎄, 그때는 그냥 그때 나도 너무 힘들어서 선배한테 조언 구했었던 것 같아. 선배 조언대로 꿋꿋하게 묵묵히 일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월이 흐른 것 같아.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어?
또 한 번은 저희 부서에서 야유회를 갔다가 신규들은 장기자랑은 물론이고 밤새 술 먹고 데이어서 새벽 세 시쯤에 집에서 씻고 가려고 나왔는데 다른 선배보다 먼저 갔다고 저희 기수 단체로 개념이 있네 없네 인신공격, 악상욕, 엄마욕 들어가면서 혼났어요. 이게 그렇게 욕 먹을 만한 일인가요?
엄마 욕까지 하는 건 좀 아니다. 그 선배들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는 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엄마 욕은 좀 심했네. 미쳤다. 완전 인성 바닥이네. 그건 아니지.
그쵸. 그래서 동기 한 명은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퇴사를 했고 팀장님이랑 간호부에 사실관계 말하기도 하고 퇴사 설문지에도 작성을 했었는데 그때 너는 떠나겠지만 남은 동기들이 신경 쓰이지 않겠냐고 지우라고 회유 당했었대요.
대부분 부서장들은 그런 식으로 대충 넘어가는 것 같아. 본인이 책임지기 싫고 일 크게 만들기 싫으니까. 그리고 내가 신규 때 하극상하면서 선배들이 전부 등 돌리고 그 삼 년간 엄청 힘들었었다고 했잖아.
네.
그때 한 선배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함께 지내온 세월이 나보다는 그 선배가 더 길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즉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얘기지.
너무하네요. 저도 저희도 이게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부서장님한테 다시 한번 현 상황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냥 돌아오는 말은 너희 기수가 선도해서 그 주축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신규인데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 선배 간호사들도 문제인데 아니라고 방관하게 실시하려는 병원이 더 문제인 것 같아요.
잡으려면 잡을 수 있는데. 그리고 그때는 애들이 너무 착했어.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너도 마찬가지고. 요즘 애들은 알지? 녹취하고 파일 만들어서 변호사 데려온다니까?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무섭, 일단 무섭네요. 어, 그래서 선배들한테는 딱 업무적으로만 대하고 저희 기수 밑으로는 되게 편하게 잘 해줬어요. 그래야 애들이 지들 후배 들어오면 잘 해줄 테니까요. 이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저희도 그렇고 그 후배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그만뒀죠.
아, 나도 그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가지고 나는 그러면 안 되겠다. 정말 잘해줘야겠다 생각했었던 것 같아. 아, 갑자기 디피가 생각나네.
뒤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데요?
선임한테 너무 괴롭힘을 많이 당하는 후임이었는데 그 후임이 자기 밑에 기수한테는 이러지 말자, 우린 잘해주자, 뭐 이런 내용이야.
좋은 취지긴 한데 끝, 끝도 좋았어야 되는데 그죠?
음, 뭔가를 바꾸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는 안 된다. 자살하고 뭐 이런 내용인데 갑자기 슬퍼지네.
<laughs> 그리고 또 제 얘기는 아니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 간단한 시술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야, 너는 얼굴에 필러 맞을 게 아니라 뇌에 좀 맞아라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인신 공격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공부해온 노트 있잖아요. 그거 땅바닥에 집어 던지는 사람도 봤고 어, 창고에 불 꺼놓고 여기 들어가서 벽 보고 반성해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친구한테 들은 건데 인계하는데 오십 씨씨짜리 그 수액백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를 얼려서 살짝 물에 적신대요.
음.
그걸로 인계할 때 팔을 톡톡 때리더래요. 근데 그, 그게 왜 또 물에 적셨냐면은 물에 적시지 않은 수액백은 짝짝 안 달라붙으니까 그렇게 물에 또 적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또라이 아니에요?
어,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미쳤다. 나 때도 일하다 말고 차타 다 뺏어가고 너 일 끝날 때까지 벽 보고 서 있어라. 뭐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다니냐. 막말한 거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